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덕쌤 과학 중에서 화학, 영어로 chemistry 중에서 탄소화합물이 있는데 탄소화합물 중에서 어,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게 탄화수소죠. 그 중에서 어, 알케인 이라는 종족에 대해서 열 가지 화합물을 소개할 테니 암기해 주십시오. 알케인을 쓰는 일반식은 탄소가 N개면은 수소는 이엔 플러스 이, 요 공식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도시가스, 그가 누구죠?
메테인.
메테인. 그게 바로 씨에이치 포라고 써줍니다. 얘는 영어로 써서 미안 미안. 요렇게 쓰는 거죠. 읽을 때는 메테인, 항상 접미어가 에이엔으로 끝난다는 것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수능 기출형에서 질문 문제가 나오는 게 이거를 안 외워서 그래. 이게 공식대로 가면은 완전 쉬운 거거든. 그러면은 씨투면은 H는 몇 개가 들어가야 돼?
여섯 개.
그렇지. 그럼 완전 그냥 다 해결되는 거야. 두 배 한 다음에 이만 더하면 되거든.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숫자 이를 뜻하는 물질의 접두어가 에타. 음? 노래 제목인가? 에타 이면서 에이엔으로 끝나게 요렇게 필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얘 이름은 에테인이죠.
메테인.
에테인. 자, 계속 연습합니다. 씨 쓰리면은 H는 얼마가 돼야 돼?
여덟 개.
그렇죠. 팔이 되죠. 요 삼을 뜻하는 접두어가 프로파예요. 접두어도 외워놔. 그래서 에이엔으로 끝나면은 요렇게 완성된 철자가 되고 propane이라고 읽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씨포면은 H가 얼마가 돼야 된다?
열 개.
십. 사를 뜻하는 접두어가 buta입니다. Buta. 그래서 에이엔으로 끝나니까 butane이 되겠고, 씨오면은 H는 당연히 십이가 되겠죠. 오를 뜻하는 접두어는 penta예요. Penta.
그래서 미국의 국방부 이름이 무슨 곤? 펜타곤. 건물을 보면은 오각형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가 육이면은 H는 이제 뭐 자연적으로 두 개씩 증가하면 되니까 십사가 되고, 육을 뜻하는 접두어가 hexa입니다. Hexa. 응? Hexa. 그래서 이렇게 hexane이라고 발음해주면 되고, 그리고 어, 일곱 개면은 열여섯 개가 되고요. 얘는 hepta거든요. Hepta. 그래서 ane, heptane, heptane이고, 그 다음에 씨 팔이면 H가 씨 팔이 되겠죠. 그래서 씨 팔 에이치 열여섯 하면은 얘는 octa라고 하는 접두어. 그래서 문어 다리가 여덟 개잖아. 문어가 영어로 octopus지. 그래서 octane 이렇게 끝나게 되고요. 작게 써야겠다. 모자란다. 씨 구면은 H는 이십이 되고, 구를 뜻하는 접두어가 nona가 돼서 nonane인 거고, 마지막으로 십을 뜻하는 접두어 에이치 이십이가 될 것이고, 십을 뜻하는 접두어가 뭐가 있지? 십 년이 영어로 뭐야? 십 년. 영어 단어 십 년. Decade 있잖아. Decade. Decade. 그래서 deca. Deca 해서 N으로 끝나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ecane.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ethane, ethane, propane, butane. 아이고, 안, 여기 안 썼네. Pentane, hexane, heptane, octane, nonane, decane. 이렇게 필기해 주시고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지우진 않을게요. 네, 이번에는 자, 알케인 종족 일반식 씨엔은 에이치 이엔 플러스 이인데요. 열 가지 화합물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메테인의 동의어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메테인의 동의어는 영어 약자를 따서 엘엔지라고 불러요. Full name은 Liquefied Natural Gas. 그래서 한국말로 액화 천연 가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테인이 엘엔지다. 요것도 암기 사항이고요. 두 번째는 건너뛰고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있죠? Propane하고 butane. 요것을 섞은 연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엘피지가 되겠습니다.
영어 full name은 liquefied 그리고 석유를 뜻하는 petroleum gas이라서 한국말로 번역하면은 어, 액화 석유가스예요. 이것도 암기사항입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추가로 알아놔야 될 게 끓는 점에 관련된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끓는 점이 물론 이제 어느 분들은 외우지 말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외우라고 시켜요. 그래서 끓는 점, 메테인, 메테인의 끓는 점이, 끓는 점이 이제 비 점 피라고 씁니다. 왜냐면 영어로 boiling point, 이게 끓는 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부로 메테인의 끓는 점은 마이너스 백육십이 도, 이 정도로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건너뛰고 세 번째 나오는 propane의 끓는 점은 영하 마이너스 사십이 도, 이 정도로 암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네 번째 나오는 butane, 이게 이제 우리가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사용하는 부탄가스죠. 부탄가스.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오 도 이렇게 외워주십시오. 그럼 선생님이 세 개를 소개했는데 어떤 경향성이 있지 않나요? 그게 뭐죠? 탄소의 숫자가 증가할수록 끓는 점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별표 하나 치고 화합물에서 탄소의 숫자가 증가할수록, 저거 이제 비례 표시인데, 어, 비례 표시, 탄소의 숫자가 증가할수록 끓는 점이 높아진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추가해서 외워두시면은 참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컷.